안녕하세요, 로드건입니다. 비포인트 탐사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지나다니면서 맨날 봤던 곳 중에 어 내가 봤을 때는 저기서 고기가 잡힐 것 같은데 낚시한 분들을 못 봐가지고 오늘 그쪽 탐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고기가 정말 없어서 낚시들을 안 하시는 건지, 고기가 있는데 몰라서 안 하시는 건지 한번 낚시를 해보고요. 어떤 어종이 잡히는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들물 시작되고 있거든요. 딱 초들물인데 과연 초들물에 고기가 올라오는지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뭐냐, 어랭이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어랭이 왔다. 어랭이 크다. 왔다. 어랭이 크다. 어랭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어랭이 잽싸게 도망가네요. 왔다, 빠르다. 자, 뭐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또 작아요. 또 어랭인가? 어랭이 같네요. 어랭이. 아이고, 뭐냐.
아, 이번에는 쏨뱅이 올라왔네요. 아, 어랭이네. 어랭이가 가시를 화났네. 화난 어랭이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방생. 작은 것 같아요. 또 엄청 작아요. 에이. 엄청 작은 놈 한 마리 올라옵니다. 또 어랭이네. 여기는 어랭이 밭? 요 놈은 색깔이 좀 더 징그럽네요. 가라. 일부러 지금 밑밥을 왼쪽으로 던지고 있어요. 근데 타원형을 그리면서 부메랑식으로 찌는 대로 날아가네요. 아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엄청 작아요. 복어, 복어 같, 복어 같은데? 쫄복. 졸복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졸복. 그래, 놔줄게. 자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